안녕하세요. 저는 효진 역을 맡은 박소담이라고 합니다. 장난기도 많고 털털한 이런 모습으로 또 그런 모습이 좀 민주랑 다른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이경호입니다. 제가 맡은 역할은 편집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홍준기 팀장 역할을 맡은 배우 조재환이라고 합니다. 어느 단체에서든지 꼭 한 명씩은 있는 악마 같은 존재.
악마 같은 존재 아래서 일하고 있는 박혜림이라고 합니다. 최송이 대리는 워킹맘이고요. 처세술이 강한 인물인 것 같습니다. 괜찮아 안 죽어는 위로를 받는 드라마이면서.
알콩달콩한 어, 사내 로맨스를 또 느낄 수 있는 연애물이기도 하고요.
혼술할 때 <laughs> 맥주 안주가 될 수 있는 그런
그런 드라마입니다.
마지막에 나오는 쿠키 영상 찍을 때가 기억에 남아요. 항상 쿠키 영상 때 효진이 등장을 하는데 효진이 중요한 역할을 해요. <laughs> 좋아요! 좋아요. <laughs> 잠깐만, 다시 할게요. <laughs> 나 지금 왜 모았어? 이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누구나 다 저 직장 가기 싫어하죠. 뭐 어떻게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. 아, 이럴 때 답답할 때 나만의 맥주를 한 잔 시원하게 먹고, 자, 내일도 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자!
굉장히 잘생긴 남자 주인공과 굉장히 예쁜 여자 주인공이 나옵니다. 뭐 그 이상 말이 필요할까요? 괜찮아 안죽어.
만
재밌게 봐주세요.
많은 괜찮아 안죽어.
아니야, 재밌게 봐. 재미있게 봐주세요.
재밌게 봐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